미국 국가가 전주로 나오고 노래가 시작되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전국민의 음악코치 이기연입니다. 오늘은요, 푸치니의 오페라 나비부인의 음악을 피아노로 한번 만나보실 거예요. 푸치니가 그 당시에 뭐 이제 이 나비부인을 작곡할 때도요, 유럽 사람들이 워낙 동양에 대한 동경심을 많이 갖고 있어서 예술 세계에서도 많이 이제 그런 사상들이 표출이 됐는데요. 푸치니도 사실 일본에 가본 적은 없지만 <laughs> 굉장히 국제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었던 사람이라 푸치니 작품을 보면 물론 이제 여성 편력이 심해서 다양한 나라의 여인들을 캐릭터 소재로 사용을 하기는 <laughs> 했지만 음악이 굉장히 인터내셔널한 느낌이 들어요. 오늘 살펴본 나비부인에서도 물론 주인공 일본의 게이샤기 때문에 이 초초상의 테마가 일본적인 민요라든지 뭐 이런 기미가요 같은 데서 온 그런 느낌이 많이 있는 곡들이 있고, 또 미국 해군 장교 핑커톤은 미국 사람이기 때문에 오페라에서요, 여러분 미국 국가가 나온다는 거 알고 계세요? 차용을 해서 사용은 했지만 딱 들으면 오와, 미국, 일본 스타일의 그 여러 가지 생각들을 그냥 음악으로 딱 녹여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국적이다. 이태리 작곡가가 작곡한 작품인데도 참 다양한 음악을 우리가 느낄 수 있구나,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푸치니 작품 뭐 나비부인 말고도 사실 투란도트는 중국의 전설시대, 또 뭐 토스카는 전형적인 이탈리아, 또 라보엠은 프랑스, 또 그 보헤미안들의 삶을 그렸던 또 오페라이고요. 서부의 아가씨는 미국, 또 오늘 살펴보실 나비부인은 일본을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참 많은 여성들을 사랑한 여성 편력이 좀 있었다고 해요. <laughs> 푸치니지만 아주 다양한 여성들의 그 캐릭터를 다양한 음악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 이 나비부인이 시작될 때 음악을 들으면 막 되게 화려하고 멋진 도입 부분은 아닌 것 같지만 어떻게 이렇게 단순한 선율에 나비부인의 흘러갈 모든 이야기를 함축적으로 담아놨나 모르겠어요. 여러분 그냥 편견 없이 한번 들어보세요. 좀 이태리 사람이 작곡했다고는 잘 안 느껴지실 거예요. 뭔가 조급하고 빠른 느낌이 드는데 동양적인 색채가 있으면서 이렇게 게이샤들이 빨리빨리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, 아니면 좀 불안한 미래가 이 앞에 약간 복선으로 좀 깔아주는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원래는 이제 오케스트라 연주로 되어 있지만 제가 피아노 연주로 한번 들려드릴게요.
그러면서도 하, 나비 부인이 어떻게 될지, 그 일 막에서 사랑의 이중창을 나눌 때 물 건너 서양에서는 이렇게 나비를 핀셋에 꽂아가지고 보관을 한다면서 뭐 이런 얘기를 묻잖아요, 조초상이. 그러니까 좀 아, 그렇게 좀 뭐라고 할까요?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나비가 아닌 것 같은 느낌. 좀 처음에 오페라 처음에 들려주죠. 이런 식으로 시작이 돼요. 헉, 무슨 일이 일어날까? 굉장히 단순한데 아주 강렬한 음악이 나오고 어딘가 모르게 동양적인 느낌이 있죠, 여러분. 실제로 이 나비 부인의 신부의 이제 행렬이 다 결혼식을 앞두고 나비 부인이 언덕 밑에서 친구들과 함께 신부들이 이렇게 합창단, 여성 합창단과 함께 다 올라올 때 실제로 가부키 그 가극에 나오는 노래가 삽입이 돼 있어요. 합창단이 나올 때 나오는 음악이 일본풍으로 많이 들어보셨죠, 여러분? 빰빰빰빰 어디선가? 가부키 한정 엔치코의 사자 가면이라는 노래인데 일본식 정통 음계를 사용했기 때문에 요거랑 다른 노래도 우리가 어? 일본풍, 아, 저 노래는 뭔가 브라질리안의 풍, 아, 저건 미국의 뭐 올드 팝송, 이런 게 딱 그게 참 신기해요, 여러분. 물론 음악적으로도 어법이나 뭐 화성을 쓰는 거나 스타일이 있겠지만 뭔가 들으면 어? 저건 일본식, 저거는 무슨 식, 어, 이게 딱 들려지는 걸 보면 음악에, 음악이라는 것은 그 사람들의 사상이나 배경이나 뭐 음식이나 생활 양식까지도 다 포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참 흥미롭지 않으세요, 여러분? 나비부인 오페라에서 이렇게 일본풍의 음악을 만나실 수가 있고요. 또 일본 그 스타일의 음악이 어디서 나오냐, 이건 짧게 짧게 중간중간 오페라에서 계속 이제 시작이 되는데, 나비부인이 딱 이제 결혼하려고 시집 왔을 때 제가 갖고 온 물건 좀 좀 이렇게 보여드려도 될까요? 할 때, 물론 이제 아리아는 아니지만 빰빠밤 빰빰빰빰 빰빠바밤빰 이게 다 일본 음계예요. 이걸 여러분 이탈리아 작곡가가 지금 <laughs> 작곡을 했죠. 아, 제가 거울도 보여드릴게요. 제가 요것저것 갖고 왔는데요. 요거는 제 손수건이고 보여준 다음에 아버지가 다 명예롭게 할복하실 때 쓰던 단검, 그거 있을 때는 딱 금관악기가 올라가면서 나오면서 빰 따라라 딴, 이게 굉장히 <laughs> 비극적인 거를 암시를 하면서도 중후하면서도 어찌됐던 일본풍의 선율을 벗어나지 않는 이런 게 계속 암시가 돼요. 그러니까 일본 스타일의 노래가 물론 나비부인이나 이제 뭐 신부들의 행렬이 있을 때 나왔지만 계속해서 나오지만 그래도 나비부인은 뭐죠? 내가 사랑하는, 지금은 장난으로 사실 결혼을 하고 있는 남편이지만 핑커튼에게 내 모든 것을 걸고 나중에 보면 어떻게 보면 아이만큼은 물 건너 아빠의 나라에서 이제 잘 살길 바라는 마음으로 사랑의 이중창이라든지 자신이 부르는 여러 가지 노래들은 굉장히 서정적인 서양풍의 선율을 담고 있지만 그래도 독특하고 재미있게 이렇게 일본 스타일의 음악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. 또 결혼식 장면을 보면요, 일본 민요가 잠깐씩 나와요. 이제 신랑 신부가 동의했기 때문에 결혼이 성립되었습니다 하고 일본 민요가 나오죠. 짧지만 이렇게 잠깐 잠깐 삽입이 되는 요런 멜로디 때문에 좀 우리가 더 극에 몰입을 할 수가 있고, 아, 참 푸치니가 진짜 음악을 잘 적재적소에 잘 쓰는 작곡가이구나 우리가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반면에 이제 테너가 맡는 핑커튼, 미국의 해군 중위죠. 샤플레스라는 그 영사와 함께 대화를 하면서 자신의 아리아를 부르는데 여기에 미국 국가가 나와요. 아, 우리 양키들은 마음 닿는 대로 전 세계를 떠돌아다니면서 <laughs> 닻을 탁 내리고 어디든지 우리가 미녀들을 취하고, 아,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행동을 하면서 멋있는 삶을 산다고 아주 호기롭게 얘기하는, 어떻게 보면 사실 장난으로 결혼을 하고 나비 부인을 버리고 미국으로 떠나가서 다른 미국 여자와 결혼을 한 나쁜 놈이잖아요. <laughs> 그렇지만 아, 그걸 되게 멋있게 표현을 했어요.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면 안 되지만 푸치니의 성향을 좀 대변한 거 아닐까요? 사실 아내가 있었던 푸치니도 많은 젊고 아름다운 여성들을 만나면서 참 아내의 마음을 아프게 한 작곡가이기도 한데요. 여기서 미국 국가와 함께, 어, 세계를 누비고 다니는 우리 양키들은 아, 뭐 아주 행복한 인생을 산답니다 하면서 부르는 노래가 있는데요. 미국 국가가 전주로 나오고 노래가 시작되죠. 노래만 들어보면요, 굉장히 아주 상쾌해요. 바닷가를 다니는 것 같은 느낌. 출렁출렁 거리는 것 같죠? 세계를 다니면서 아주 무슨 대단한 무슨 일을 하는 것처럼 얘기를 <laughs> 하죠. 따라라. 아름다운 멜로디가 빠바바바 디라라라 또 반음 디라라라 한 번 더 올라가요. 디라라리 디라라라리라 계속 반음씩 올라가는. 사실은 좀 이 극 중에서는 나비 부인의 마음을 너무나 아프게 하는 캐릭터이지만 짧게 나오는 이 아리아는 솔직히 되게 멋있어요. 그 다음에 미국 국가가 나오면서 가사가 뭐가 나오냐면요, America Forever가 드디어 나오면서 신부의 얼굴은 예쁜가요? 물어보게 되는, 하, 좀 관객 입장에서는 좀 복장 터지는 부분이지만 <laughs> 어찌됐든 그 음악은 어, 진짜 배를 타고 항해하는 것처럼 너무나 멋진 부분이 나옵니다. 아, 참 그 남편을 기다리는 그 나비 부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? 지금 그 남편이 그렇게 다른 여자가 있는지도 모르고 다 하얀색 예전에 입었던 예복을 꺼내 입고 남편을 기다리고, 지금은 내가 키우고 있는 이 아이의 이름이 눈물이고 고통이지만 아버지가 돌아올 때는 기쁨이 될 거예요 라고 말하는 너무나 마음 아픈 오페라인데요. 푸치니가 정말 아름다운 음악으로 이 오페라를 진짜 잘 살려놨으니까 여러분 나비부인 한번 꼭 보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지난 시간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 한번 내용 보시면서 줄거리를 좀 파악하시고 음악을 들으시고 그 다음에 유명한 아리아나 또 중창 합창을 보시면요, 더 오페라가 이렇게 알차게 눈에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다음에 또 유명한 아리아들 여러분들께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. 지금 뭐 오페라 이렇게 공연도 많이 축소돼 있고 조금 공연계도 위축돼 있는 상황이지만 어, 요즘에는 뭐 여러 통로를 통해서 또 미디어로도 오페라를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. 오늘은 푸치니의 멋진 오페라 나비부인 한번 감상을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?